아까 말씀드렸던 마지막 코너로 한번 넘어가시죠.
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그 코너가 찾아왔습니다.
네. 자, 우리 AI
자,
네.
대사할 시간이에요.
네.
와. <laughs>
<laughs>
드디어 라이브 더빙 시간이군요.
자, 크롬 AI에게 들어보고 싶은 대사. 자, 어떤 것들이 있을지요?
네네.
개혁 파기 대사.
이게 내 정의다. 뭐부터.
아, 이게 내 정의다. 네, 그러면은 시공일섬! 이게 내 정의다.
나 소리만 들으면 너무 멋있는데 아까 자꾸 그 찢어진 화면이 생각나가지고 내가 지금.
네.
<laughs> 자, 또 있으면 하나만 더 해주세요. 하나만 더.
네.
AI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드 플로렌스 2-10입니다.
나도 알고 있었소. 비합리적인 제도, 도리에 어긋나는 차별. 이 모든 것들을 인지하고 바꾸고자 했소. 지금도 그렇고.
그대 한 사람이 흐름을 만들기엔 너무나 거대한 산이라 생각하지 않나?
알고 있어. 하지만 나는 플로렌스의 정신을 믿고 있어.
나 또한 인간의 선함을 믿고 싶은 이로써 그대의 신념을 존중한다. 하지만 지금의 플로렌스는 자정작용을 기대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야. 고여버린 물 위에 깨끗한 물을 붓는다 한들 다시금 썩어버릴 뿐이다. 고대로부터 많은 혁명이 있어왔지. 그리고 때론 내부에서의 혁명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었다.
그것을 누가 판단할 수 있겠어? 전쟁을 일으킨 적국의 군주가 하는 자기 합리화에 불과하오. 체제와 악습을 바꾸는 것은 플로렌스 스스로 해내야 하는 일이오. 타국의 침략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될 일이란 말이오. 귀하가 할 수 있다면 폐하께서도 할 수 있어.
언젠가부터 카를 3세가 달라진 시기가 있을 것이다. 그 이면의 변화엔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다. 플로렌스로만은 감당하기 어려운 세력이지.
무슨...
그래서 그대에게 말하는 것이다. 크롬 레이디오스, 왕에게 충성하는 기사여. 그대의 충심이 카를 3세를 향하는 한 플로렌스의 변화는 이뤄질 수 없다.
무엇이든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군. 하지만 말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면 내가 이곳에 올 일은 없었을 것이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끝이 아니죠?
그렇죠.
네.
이것만 가지고는 좀 아쉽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항상 준비했듯이 미니 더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잖아요. 좋습니다.
네, 가시죠.
이건 어디에 놓아야?
그건 옳지. 여기가 좋겠구만.
조심하시오. 무겁소.
실례합니다.
어? 어, 크롬경 아닌가. 헌데 어찌 여기에 왕성 내 창고를 정리한다 했던 것 같은데.
일이 빨리 끝나 다시 여기로 배정받았습니다. 루인경 말씀으로는 두 분이 정리를 하시기엔 다소 양이 많다 하시어.
그렇구만. 잘 됐군. 늙은이 둘이서만 책 정리를 하느라 허리가 휘는 줄 알았지 뭔가.
아, 저는 괜찮았소, 누님.
진짜? 그래, 뭐 한 살이라도 젊은 게 좋구만.
아, <laughs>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이거부터 옮기면 되겠습니까?
그래주면 고맙고.
예, 알겠습니다.
그럼 나는 여길 정리해야겠군. 어디 보자. 오, 발터, 이 책 기억하나?
음, <clears throat> 어떤 책이요? 아, 장미의 겨울잠이군. 이 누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책 아닙니까?
그렇지. 여기 나오는 장미가 괴팍하고 심술궂은 게 딱 통령 아니었나? <laughs>
아, 그건 <clears throat>
그 책은
자네도 알고 있나?
물론입니다. 플로렌스에서는 아주 유명한 동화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모두 읽어보거나 들어봤을 이야기죠.
오, 신기하구만. 그 정도인가?
예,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지는 이야기라 들었습니다.
플로렌스의 국화가 장미라서 그런가?
그럴지도 모르겠군요. 장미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제법 많긴 합니다. 그중 이것이 가장 유명하죠.
자네는 어땠나? 발터와 난 통령 생각이 나서 재밌었는데. 장미를 카를 3세라고 생각해보게.
저는 아닙니다.
에잉, 왜 말을 하다 마나?
그것이 부정적인 표현이 어려워서
아, 좋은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구만.
그게 아니라 <coughs>
<laughs> 농담일세. 나도 카를 3세를 몇 번 보았지만 유한 성격은 아니었던 것 같네.
그리 나쁘신 분은 아닙니다.
아하, 욕하려는 건 아니었네. 오해의 소지가 있는 말이었구만. 미안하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정말 이 책에 나오는 장미와 비슷한 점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어떤 점 말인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잘 모르셨던 것 같습니다.
불쾌한 일이 있으면 손에 잡히는 건 무엇이든 던지곤 하셨지요.
저런.
그래도 제게만 그러셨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종들에게까지 화가 미치진 않았으니까요.
자네에게만 그랬다는 이야기인가? 마음이 많이 안 좋았겠구만.
저야 항상 있는 일인지라 괜찮았습니다. 물건을 맞는다고 해도 별로 아프지도 않으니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것보다는 낫지요.
아니, 이 양반아. 뭘 그게 당연한 것처럼 말하고 있어 그래?
내 알기론 서로 어렸을 때부터 친구처럼 지냈다 들었는데 아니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왕가를 섬기게 된 이상 우정보다는 충성이 앞서야 한다 생각했기에 사석에서도 벗처럼 지내는 일은 없었습니다.
카를 3세의 생각도 자네와 비슷했나?
글쎄요, 군주의 생각을 감히 짐작하는 것 또한 불충이라 생각하여.
이거 어디서 꼬였는지 조금 알 것 같구만.
하지만 플로렌스에서 여기 아발론으로 오기 전까지 그 때문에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어떤 생각 말이오?
제가 폐하, 아니 카를 3세에게 조금 더 믿음직한 신하였다면 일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텐데. 카를의 눈을 그린 그 장막을 제가 걷어낼 수도 있었을 텐데. 제 능력이 미흡해 군주를 훌륭히 보좌하지 못한 듯하여 여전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건 내 생각이지만 자네는 자네대로 노력했다 생각하네.
제가 말씀이십니까?
자이라경은 자네의 추천으로 기사가 된 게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그렇게 훌륭한 인재를 발굴했는데.
사람을 사람 그 자체로 보지 않고 오직 실력으로만 판단했으니까요. 그때 저는 제 생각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신분에 구애받지 않고 실력으로 모든 것을 증명한다. 얼핏 공평해 보이죠. 실력이 모자란 이들을 살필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쉬운 길을 택했던 겁니다.
눈에 띄는 사람을 거두는 일이 뭐 어렵겠습니까?
허허.
당시 귀족들 그리고 카를 3세의 반대를 무릅쓰고 자이라에게 무거운 책임을 맡겼습니다만 저는 자이라의 생각도 짐작하지 못했고 그녀가 가지고 있었을 부담감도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누구도 행복하지 않았던 일을 하고 더 돌봐야 할 사람들에게는 시선도 주지 않고 그저 혼자 만족했던 겁니다.
자이라가 들으면 섭섭하겠구만.
예?
자이라와는 종종 밥을 같이 먹는데 자네 이야기도 좀 했지. 좀이 아닌가?
그랬습니까?
뭐 시시콜콜한 내용까지 다 말할 수는 없네만 여튼 자네를 걱정하더군.
아,
내가 볼 때도 자네는 생각이 너무 많아. 그리고 그 생각이 꼬리를 이으면서 점점 무거워지고 수렁으로 빠져드는 거지. 저기 비슷한 사람이 하나 있구만.
<clears throat>
발터경께서도 말입니까?
맞네. 나도 약간 자네와 비슷하지. 아마 살아온 궤적은 꽤나 다를 걸세. 하지만 원망할 대상을 찾지 못해 결국 스스로를 괴롭히는 부분이 좀 닮았군.
몰랐습니다.
<laughs> 반성하는 건 좋은 자세지만 굳이 내 주변의 모든 문제가 나 때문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네.
너도 얼마 전에 알게 된 이야기 아니냐?
<laughs> 어쨌든 내가 볼 때 자넨 그런 부분만 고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될 걸세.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발터경.
<laughs> 아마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이 잘 안 올 걸세.
예, 지금도 살짝 아리송합니다.
좀 더 솔직해지게. 주변 사람들에게 자네의 생각을 가감없이 털어놓는 거지.
솔직하게.
보통 자네 같은 사람들을 보면 말이야. 고민을 마음속에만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 그런데 말을 안 하면 사람들은 모르거든. 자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어려워하는지, 무슨 고민이 있는지 아무도 몰라.
제 버릇 중 하나입니다.
버릇이라.
귀족들을 상대할 때 제 속내를 보인다면 언제고 약점으로 작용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사소한 언사가 큰 문제로 불거지는 모습도 많이 보아왔기에 개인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드러내지 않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에이, 맡은 역할에 충실했구만. 충성스러운 기사단장 역할.
부끄럽게도 그랬습니다.
솔직하면 편하고 좋다네. 그리고 그 솔직함을 받아줄 수 있는 환경이라면 더할 나위 없지.
이제 자네의 사소한 언행이나 몸짓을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모략을 꾸미려는 사람은 주변에 없네. 아까 헬가 경께서도 말했지만 사실 나도 얼마 전까지 스스로를 무던히도 괴롭혔다네. 하지만 이제 세상이 바뀌었음을 알지. 그러니 우리 바뀐 환경에 잘 적응해보세. <laughs>
<laughs> 예, 그래야겠죠. 감사합니다. 마치 장미의 겨울잠 후속편 같군요.
응? 이 이야기에 후속편이 있었나?
아, 네, 있습니다. 장미의 봄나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오, 그렇구만. 자네는 읽어보았나?
예, 장미의 겨울잠에서는 장미가 친구 하나 없이 홀로 겨울을 보내지 않습니까? 이 다음 편에서는 드디어 봄이 되어 꽃 친구들이 깨어나고 장미도 즐거운 나들이를 갑니다.
<laughs> 그거 잘 됐구먼. 좋은 이야기야.
그래, 우리도 봄을 맞은 게지. 즐거운 나들이가 될 걸세.
매서운 겨울을 뒤로 하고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털어놓기 어렵다면 이 늙은이들을 찾아주게. 방금 이런 이야기를 했으니 조금은 더 편하지 않겠나?
예끼 이 녀석아, 편하기는. 우리처럼 다 꼬부라진 사람들보다는 <laughs> 또래와 이야기하는 게 훨씬 낫지.
아, 그런가?
아닙니다. 두 분의 말씀 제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종종 찾아뵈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말이라도 고맙구만. 상담비만 내게.
<laughs> 언제든지 오게. 내 끝내주는 커피를 대접하지.
넌 여관비나 내라.
이거는 금쪽 상담소 아닌가요?
<laughs>
너무 좋은 이야기였어. 아.
그러니까요. 저도 이 약간 크롬이 가진 그 고민이 좀 공감이 되는데
네.
네.
사람이 살면서 솔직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
권성혁 성우님은 어떤 편이세요? 굉장히 솔직한 편이세요?
저요?
네.
저도 솔직하다면 솔직한데,
네. 네, 아닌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아는 우리 권성혁 성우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네.
솔직함과 솔직하지 않은 부분의 경계가 분명히 보여요. 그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할 때는 정말 솔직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솔직하지 않을 때가 보여요.
네.
아니 사람이 다 그렇지. 지금 카를 3세 인적이 없는 뒷골목으로 새벽 3시에 나오도록.
<laughs>
네. 크롬 자기비하
자기 비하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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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크롬 거울 보고 외쳐.
거울 보고 외쳐라.
나는 잘났다.
나는 잘났다. <laughs>
아 정말 정말 네 외치세요 빨리.
아.
나는 잘났다.
자, 시작.
나는 잘났다.
<laughs> 뭐야?
<laughs>
<laughs>
네?
난 AI 고장난 줄 알았잖아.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아까 크롬이 해줬으면 하는 대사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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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해줬으면 한다 해서 이 대사를 꼭 좀 해달라고 그 계약 파기 추가 대사인데 저 대사를 듣고 싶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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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부족하여 계약이 파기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권성혁 성우, 자, 이 대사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네, 이 대사 한번 해주세요.
아, 있고. <laughs> 크롬도 이제 점점 네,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겁니다.
그렇죠.
네, 크롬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로드 그리고 손님분들이 크롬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우리 크롬 앞으로 행복한 꽃길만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로드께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네. 아, 이제 좀 적응될 것 같아.
<laughs> 다 끝났는데?
<laughs>